동해인가 거기는 뼈가 시릴 정도로 차갑다던데 다들 바다로 고고? 근데 바다도 더워.
마마님, 여름을 없애야 한다면 바닷가 비키니 깨끗하게 포기해야 합니까?
예? 바닷가 비키니를 포기해야 되냐고요? 아, 본인의 취미세요? 여름철에 바닷가 가서 비키니 입는 게 취미야? 포기하세요.
아니 선생님, 왜 그걸 선생님 마음대로 포기시키나요? 안됩니다. 그건 하셔야 합니다.
저분이 여성분이실까요?
겨울에 입는다는 선택지는 없음.
겨울에 비키니요? 아이, 선택하셔도 되죠. 입으세요. 바다에서.
그마마님 비키니 하니까 생각났는데 이 정도로 더우니까 방송화면이라도 시원하그 안 될까요?
방송 화면을 시원하게 해달라고요? 시원하게, 방송 화면을 시원하게. 음, 음, 알았어.
와마 반가워요.
방송 화면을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툰툰툰, 툰툰툰. 자, 시원하죠? 여러분은 모두 수상해주셨습니다. 어때요? 치마가 짧은 게 시원하지 않나요?
마키니 그리웁니다.
<laughs> 왜요? 여러분이 원하신 게 이게 아닌가요? 시원한데. 띵또로동똥 또로로로 띠로로롱 똥똥.
허허.
제발 이러지 말아줘. <laughs> 왜요? 아니, 수상한 마마가 뭐 어때서? 제가 수상해진 게 싫으신가요?
저거 가슴털인가요?
털갈이 해주세요.
털갈이? 그러면 좀 더 순한 맛, 순한 맛입니다. 어떠신가요?